안녕하십니까. 해피 파이코인 파미남입니다. 자, 오늘도 저는 열심히 배달대행, 자, 피자, 햄버거, 짜장면 열심히, 자, 하루 거의 열두 시간 동안 이렇게 배달 일을 하고, 이렇게 지금 열두 시가 다 되었죠. 요즘에 이제 하루에 열두 시간 가까이 이렇게 배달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재밌습니다. 아주. 이게 재밌게 생각해야 더 재밌는 거고. 자, 여기는 이제 Are you running a node? 이거 제 영상에도 있는데, 오늘의 그 영상 주제는 이 파이, 이 파이코인에 대한 새로운 소식이 없습니다. 우리들은 이제 좋은 소식만을 기다리고 있어요. 자, 그렇지만 좋은 소식을 그렇게 그 쉽게 이 가져다 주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 뭐 우리가 이제 파이코인에 대해서 많은 시간과 열정을 많이 투자했죠. 그래서 그걸 믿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뭐 계속해서 믿고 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이제 파이 노드의 중요성, 그 다음에 이제 파이체인몰이, 어, 파이체인몰 airdrop, 그 파이체인몰에서 그 뭐 결국엔 돈을 그 떨어뜨려 주는 거죠. 우리는 그걸 받아야 되고, 그 airdrop 받는 방법, 여기에 대해서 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하지는 않지만 현재 파이코인 시세가 이제 오백 원까지 떨어졌다. 일 파이당 오백 원에 이제 거래되고 있는 그 현장, 이 파이체인몰에서도 이제 일 파이 오백 원에 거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백 원, 천 원, 만 원. 자, 어쨌든 노드를 그 아직까지 안 하시는 분들은 빨리 하셔야 되겠다. 이 노드, 어, 왜 그러냐면 그 요거는 이제 파이 코어팀에서 이 노드에 대해서 이제 시월 십구일 날, 어, 노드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살짝 이렇게, 어, 튕겨주면은 이제 바로, 어, 나팔수죠. 이제 파이 그 뉴스에서, 자, 이제 노드에 대해서, 자, 숨막히는 실제 사례, 이더리움, 이오에스 등 기타 암호화폐의 초기 노드 소득, 일반 노드의 연간 소득은 최소 백만 달러. 자, 일 년 동안 최소 백만 달러입니다. 일 년 동안 백만 달러. 그러면은 이게 한 십사억 되죠. 자, 한 달에 한 뭐 일억 원 이상 이게 번다는 얘기예요. 자, 이거는 이제 이 베트남 사람인 것 같아요. 탕콩. 노드 보너스가 이제 어마어마합니다. 이 컴퓨터를 어떤 걸 썼는지 모르겠지만, 자, 십칠 점 일오. 엄청나죠? 우리들이 그 상상을 초월하는 노드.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하루에 몇 개를 채굴을 하냐? 거의 시간당 두 개죠. 시간당 이제 두 개면은 이십사 시간이니까 이제, 음, 이십 시간이면은 사십 개에다가 그죠? 음, 사십팔 개 거의 이제 이 노드로 해서 하루에 오십 개, 하루에 오십 파이 가까이를 이렇게 채굴을 하고 있는 그 사람이 있다. 그래서 이제 노드를 이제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노드가 우리 전 세계적으로 저 십만 개, 십일만 개 돌파를 했죠. 그런데 우리나라 노드 수는 아시다시피 이제 이만 명까지는 이제 급속도로 증가하다가 이제 이만 천 명까지 이렇게 돌파를 했는데, 이번에 이제 노드, 어, 파이코인 노드 클릭했더니 그게 지금 저기 안 나오더라고요. 음, 무슨 이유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노드가 이제 만 이천 명 잡아도, 이게 이제 만 이천 명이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노드의 중요성을 깨닫고 파이코인을 중요성을 이제 깨달은 사람들만 이렇게 노드를, 어, 신경 써서 하고 이, 있는 상황이에요. 만 이천이면은 이제 보통 노드 하는 사람들이 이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자기 가족들 거 다 하죠. 그러니까 만 이천 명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육천, 그러니까 일 인당 두 개의 노드를 돌린다 싶으면 이제 육천 명. 자, 육천 명만, 육천 명도 안 되죠. 사실은 한 오천 명 정도 될 거예요. 자, 오천 명 이하입니다. 오천 명 이하의 사람만이 이 파이코인을 엄청나게, 어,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 오천 명도 안 돼, 오천 명밖에 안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 파이코인 노드 설치하기가 가장 그 여러 가지, 어, 기반, 어, 인프라가 잘 되어 있는 나라가 전 세계에서 일 등이 대한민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천 명 이하의 사람들만이 현재 노드를 돌리고 있다. 이것은 파이코인에 대해서 이제 파미남 같이 이렇게 열정적으로 이제 파이코인을 믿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대한민국에 오천 명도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만약에 진짜 파이코인이 가치가 있고 미래에 정말 큰 그, 어, 투자 수단이 된다 이렇게 생각했으면 노드를 안 할 이유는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대한민국 전 집집마다 가정마다 컴퓨터 없는 집안이 있습니까? 컴퓨터 한 대씩 두 대씩 다 있습니다. 집집마다 노트북까지 하면 두 대, 세 대씩은 있을 거예요, 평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대한민국에서 그 파이코인을 채굴하는 pioneer들이 이제 비공식적으로 제가 이 예상하는 숫자는 이백만 명 이상입니다. 자, 이백만 명이 넘는데 실질적으로 노드에 관심을 가지고 이 노드를 이렇게 설치해서 하는 사람들은 이제 인원수입니다. 자, 인원수로 오천 명이 안 됩니다.
이거 하나만 놓고 보더라도 이 파이코인에 대해서 대한민국 그 pioneer들의 생각을 우리는 나는 어, 파미남은 충분히 읽을 수 있다. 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요 파이체인 인터내셔널, 여기 우리가 그 파이체인몰이죠. 여기에서 오백 원, 일 파이당 오백 원 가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다. 전혀 이상하지 않은 거예요. 음. 대한민국 국민 중에서 이백만 명 가까운 그 pioneer들 중에서 오천 명밖에 어, 노드를 안 해요. 진짜 파이코인이 완전 황금덩어리다라고 생각하면 노드를 안 할 수가 없어요. 빚내서라도 컴퓨터, 어, 자, 좋은 거 뭐 백만 원짜리든 이백만 원짜리든 사다가 빚내서라도 노드를 안 돌릴 이유가 없다. 그럼에도 이제 오천 명도 안 됩니다. 대한민국 노드 돌리는 사람이 오천 명도 안 된다는 얘기는, 자, 파이코인에 대해서 그렇게, 어, 크게, 어, 미련을 갖지 않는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오백 원이 된다. 여기 보십시오. 음, 자, 사이머스캔님과 이제 거래를 했다. 자, 일 파이당 오백 원입니다. 물론 십만 원 이렇게 거래되는 것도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이게 우리가 소위 말하던 천원 카페. 자, 육백 원짜리입니다. 육백십 원. 자, 육백십 원이죠. 자, 여기는 또 육, 이제 십 원 더 내렸죠. 육백 원. 자, 오백 원, 육백 원에 이렇게 지금 현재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천 원. 요거는 이제 저기 콜라, 콜라 한 캔 이천 원. 요거는 거래한 것도 아니라고 보고. 자, 에어팟 프로 이런 거 보시면 육백 원이에요. 음, 아, 누가 이제 뭐 저기 통일이나 저기 미리 약속이나 한 것 같이 이렇게 다 저기 오백 원, 육백 원으로. 자, 보세요. 일 파이 오백 원입니다. 제가 생각에는 이 파이코인, 파이노드를 돌리는 사람들은 일 파이당 오백 원에 절대로 거래를 안 한다. 파이코인에 대해서 엄청나게 그 긍정론자, 희망적으로 미래를 보는 사람들이 일 파이당 오백 원, 천 원에 거래를 할 리가 없다라고 이제 파미나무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답답합니다. 파이코인을 채굴하는 사람들이 우리가 이제 비트코인을 넘어서려고 하는 이게, 음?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대한민국 이백만 명 이상의 pioneer 중에서 단 오천 명 정도밖에 안 된다. 오천 명. 음흠. 그러니 이런 오백 원이라는 가격이 이게 형성이 돼요. 음, 이거 욕할 거 아닙니다. 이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주제인 묻지마 파이브라우저 접속을 하죠. 아, 그 이전에 이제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파이노드하고 그 다음에 여기 파이 엔에프티 아트 있죠. 이것도 이제 지지부진합니다. 이것도 막 처음에는 막 저기 막 될 것 같이 하다가 이게 이제 오픈, 음? 오픈형 mainnet이 이제 자꾸 뒤로 가고 케이와이씨도 이제 잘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요 파이 엔에프티도 이제 조금, 어, 현재는 이제 소강 상태. 그 다음에 이제 파미남 전문이 이제 파이펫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파이체인하고 이제 같이 따라가지만 일단 파이체인몰만 조금 이제 살아나는 듯하고, 어, 파이펫도 이제, 어, 약간은 지지부진한 상태다. 그래서 파미남님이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 현재 특별한 이슈가 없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장기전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완전 장기전이죠. 자, 장기전도 완전 근접 장기전이 아니라 초장기전으로 이제 접어들었다. 자, 제 것도 한번 볼까요? 자, 오랜만에 이제 마인파이. 자, 저도 열여섯 명에서 안 늘어납니다, 지금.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번개를 클릭을 하면, 자, 사 점 삼칠 노드 보너스 나오고 있고, 자, 노드 이거, 이거 하는 사람들이 대한민국 오천 명밖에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한 명이, 여-, 제가 알기로는 뭐 여섯 명까지, 여섯 대까지, 음? 가족이 여섯 명인데, 여섯 명 전부 다 노드 설치한 분도 계십니다. 자, 이렇게 계산하면은 그분은 한 분으로 계산, 한 명으로 계산해야죠. 대한민국 만 이천, 뭐, 만 이천 몇백, 음, 몇 대 되지만 노드 하시는 분들이, 자, 인원으로 따지면 오천 명이 안 됩니다. 예, 확실합니다, 이거는. 음, 오천 명도 안 되는 사람만이 요 파이코인에 대해서 파미남 가치 굉장히 긍정적이다. 자, 나머지들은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안 하겠지만, 어찌됐든 이 파이코인은 이제 금이다. 우리는 금을 채굴한다라고 생각하면은 노드를 안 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그 파이체인몰, 어, 파이체인몰은 아시다시피 이제 자, 물물 교환은 당분간 중단입니다. 자, 데이터베이스 및 기타 중요한 업데이트를 업그레이드하고 있다. 자, 이번 달 말까지 완전한 피씨엠 사용, 사용자 경험이 제공될 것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문제가 계속 있어요. 안 되는 게 버그도 자주 발생하고 다운도 자주 되고, 이 파이체인몰도 이제, 어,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음, 왜냐면 다 아시잖아요. 돈이 없으면, 돈이, 돈만 많으면 어떤 구글이나, 그죠? 음, 이런 데서 막 저기 투자를 하면은 저기 인원, 저기 인력들 충원하면은 금방 이것도 다 할 수 있는데, 이것도 벌써 팔월 달에 오픈해서 지금 구월, 시월, 십일월 구, 십, 십일, 삼 개, 삼 개월 동안, 삼 개월 동안 거의 뭐 제자리 걸음이죠. 음, 물건들은 몇 개 팔렸다고 하지만 이 파미남이 보기에는 이제 거의 다 제자리 걸음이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당장 해야 될 것은 뭐냐? 우리가 당장 해야 될 것은 없어요. 이, 저기 일단은 이거 채굴 버튼 열심히 누르고, 그 다음에 노드하고, 자, 노드 그 다음에 자, 제가 여기다 이제 링크를 적어 드릴게요. 자, 일단 뭐 파이펫이든 저기 파이앱이든, 자, 요거는 이제 파이펫 그 요거는 이제 testnet이죠. 음. 요거 요거 네모 요거 요거 클릭하면은 요 파이앱 점 아트로 해서 여기 다 나옵니다. 이 파이펫 나오고 파이체인, 파이체인도 여기 들어가시면 돼요. 파이 엔에프티, 파이울프. 자, 그 다음에 이제 파이펫. 자, 파이펫은 이제 어차피 하자. 파이체인몰이 잘 되는데 파이펫 이거 안 할 이유가 전혀 없죠. 여기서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 번개 하루에 한 번씩 돌아갑니다. 번개 하루에 한 번씩 돌아가니까 눌러서 활력치 일 점씩 얻고, 이거 벌써 이백사십 점 얻으신 분들 많아요. 이 파미나무 같이 이렇게 그 이 파이펫 그 시작하셨던 분들은 날마다 일 점씩 벌써 이백 점 이상 얻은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걸 왜 지금이라도 하셔야 되냐? 앞으로도 이제 앞으로 몇 개월이 될지 몰라요. 우리 에, 저기 오픈형 mainnet이 될 때, 자, 제가 초대 코드 이용해 주시면은, 자, 요 파이펫 관련 수익은 전부 다 이 봉사활동과 기부로 이렇게 백 퍼센트 들어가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또한 왕관 있죠? 클릭합니다. 자, 제가 어제까지는 십 등 했습니다. 자, 지금도 현재 십 등 가고 있죠. 자, 요게 이제 그 제 등수지만 여러분들이 공동 등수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걸 다시 이제 또 파이체인몰로 갈 수 있습니다. 이거 누르면, 자, 파이체인몰 이제 airdrop에서 어제 제가 방송 드렸었죠. 자, 파이체인몰 클릭합니다. 자, 파이체인몰 클릭하면은 이제 현재 약간 아까도 얘기했지만 업데이트, 이게 현재 먹통이에요. 하지만 접속을 하셔서 맨 하단에 우측에 계정을 클릭합니다. 여기도 이제 파이체인몰도 이제 파이펫에서 배웠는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건 채굴 개념은 아니고 그 로그인, 로그인 버튼을 이제 날마다 이렇게 누르시면, 자, 저는 현재 총 수익이 육 점 이팔 피씨엠이죠. 자, 육 점 이팔 피씨엠을 벌었습니다.
이거 이제 로그인을 클릭해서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죠. 현재는 로그인 할 때마다 육 점 이팔 파이체인몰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파이코인 채굴 하시는 분들은 뭐 안 할 이유가 없죠. 여기 이제 하루에 한 번밖에 안 되는가 봐요. 음, 이거 이제, 이제 시간이 자꾸 줄어들고. 이거 어떻게 하냐면 간단해요. 이 파이체인몰에서 자, 뒤로 누를게요. 여기서 이제 그 맨 우측에 계정 클릭한 다음에 계정에서 도, 여기 로그인이죠. 로그인. 이것도 이제 날마다 로그인 똑같습니다. 이게 파이패드하고 똑같네. 여기서 이제 화면을 밑으로 이제 저기 드래그 내리면은 이제 로그, 어, 요, 이거 로그 눌리면 이제 이거 한번 클릭해주면 이제 광고 한번 뜨고, 자, 광고도 이제 자, 제대로 안 되죠. 음, 파이체 이것도 뭐 지금 다 서버 업데이트 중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오늘은 사실 그 희망적인 내용보다는 이 약간 그 절망적인, 뭐 완전 절망은 아니지만 현재 그 파이코인은 그 소강 상태다. 완전히 소강 상태다. 그래서 이제 파미남이 얘기할 때 파이코인은 이제 장기전으로 가기 때문에 장기전을 대비를 하자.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백만이든 이백만 명이든 지금 파이코인을 채굴하는 pioneer가 있지만, 이거를 진짜 광신도들은 제가 보기에는 노드를 백 퍼센트 한다고 보거든요. 이 노드 하는 사람들이 오천 명 이하다. 오천 명도 안 됩니다. 굉장히 적은 숫자예요. 음, 참 암울하죠. 자, 하지만 비트코인이 그랬듯이 요 파이코인은 우리들이 이제 뭐 저만 많이 아는 게 아니고 이거 일 년 이상 채굴하신 분들은 거의 다 파이코인 박사예요. 백서도 몇 번씩 다 봤을 거예요. 그죠? 파이코인 백서. 자, 이러기 때문에 아주 극소수예요. 오천 명. 진짜 노드, 응? 파이코인을 믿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 아까도 얘기했지만 파이코인을 믿지 못하고 대충, 물론 이제 초창기부터 이렇게 하셨던 분들은 많이 있어요. 자, 파이코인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 자, 오백 원, 육백 원에 요즘 막 떨이 합니다. 떨이. 오백 원, 육백 원에. 자, 어차피 떨이, 떨이 하시는 거는 뭐 제가 말리진 않습니다. 분명히 보십시오. 삼 년 후에 정말 파미남이 부자 되는 날이 온다. 파미남 뿐만 아닙니다. 삼 년 동안 이렇게 파이코인을 사랑하고 파이코인 한 개 한 개를 이렇게 아껴서 사용했던 사람들은 정말 전부 다 부자가 되는 날이 옵니다. 이거 저기 제발, 어, 제발 요거 저기 그 오백 원, 천 원, 만 원, 판매하면 항상 얘기하면 사십만 원 되기 전까지 단 한 개의 파이도 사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자, 사십만 원도 금방 간다. 여러분들 이 코인의 특성을 아실 거예요. 비트코인을 조금만 이렇게 일 년, 이 년만 이렇게 저기 비트코인의 역사를 쭉 보면 어떤 그 시장에서 한 가지 그 상황이 퍼지면 이건 열 배, 백 배, 천 배까지도 순식간에 며칠 만에, 자, 며칠 만에 백 배, 천 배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속성을 가진 게 이 코인, 코인판입니다. 약간의 그 도박적인 면도 있지만, 자, 몇 달 비트코인 올라가는 거 보시죠. 자, 음, 자, 파이코인도 어떤 그 소식, 좋은 소식 한 가지만 딱 터지면은 지금 오백 원, 요거 순식간에 백만 원까지는 순식간에 갑니다. 요거 저기 한 달, 두 달 안에 백만 원 가는 건 일도 아니다. 우습게 보면 안 됩니다. 그죠? 음, 자, 어쨌든 파미남, 음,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소식으로 이렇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